안녕하십니까. 이 시간에는 양띠분들의 성격과 운세 그리고 특성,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로 합니다. 세부적인 내용으로는 양띠분들의 그 성정, 그 양띠의 그 사주적 특성, 양띠를 나타내는 이 미토의 특성과 양띠분들의 그 띠궁합, 그리고 직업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기로 합니다. 양띠분들을 나타내는 이 양은 순하고 착하고 참을성이 많은 평화적인 동물로 그 양띠생들도 보편적으로 온순한 타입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점잖고 내성적이면서 또 신중한 편으로 유순하고 또 온화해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친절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다른 사람들과 친화성이 있어가지고 사람 사귀는 거 좋아하고 적응력이 있어가지고 로맨틱한 면도 많다 이렇게 보기도 하죠. 또한 이 양띠분들은 연구심이 강해가지고 공부도 잘하는 학문파로 창조적이고 인내심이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은 다소 기가 좀 약하고 결단력이 좀 부족하다 이런 평을 듣기도 쉽고, 또 자존심이 강해가지고 자신이 해야 할 일만 해나가는 그런 타입이기도 하고, 또 역마적인 성향이 강한 특성을 가져가지고 한 가지 일에 몰두하거나 한 곳에 오래 머물지 못하고 늘 변하는 삶을 즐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더러는 그 주색에 빠지기도 쉽고 경솔하게 일을 처리하거나 또는 쉽게 포기하는 나약한 면모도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죠. 결단력도 다소 좀 부족하고 금전 관리도 조금 약한 면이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고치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되겠죠. 자, 이번에는 양띠 분들의 그 사주적 특성을 한번 알아보기로 하죠. 양을 나타내는 이 미토죠. 이 미토는 그 계절적으로는 여름의 끝자락으로 음력 6월에 해당하고 시간상으로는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를 나타냅니다. 토행으로 천간의 그 기토와 비교되고 색상으로는 황색, 방위로는 중황을 나타낸다 이렇게 봅니다. 선천수로는 10이고 후천수로는 6이 됩니다. 당사자로는 활동성이나 포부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다소간의 그 불안감도 나타내는 천역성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양띠분들의 그 연도별 색상으로 보면은 을미년생은 청색양, 계미년생은 흑색양, 신미년생은 백색양, 기미년생은 황색양에 해당되고 정미년생은 적색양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양띠생의 그 인물로는 고려의 예종이나 조선의 3대왕 태종 이방원, 그 다음에 8대왕 예종, 독립운동가 조만식 선생 이런 분들이 양띠생이라고 합니다. 양띠생의 그 세계적 인사로는 삼국지의 주인공인 위나라의 그 조조나 사마의, 그 다음에 그 애플 신화를 만들어낸 스티브 잡스 이런 사람들도 양띠생으로 알려지고 있네요.
최근에 그 유명한 인사로는 그 마라톤 선수인 그 손기정 선수, 소설가 이효석, 공병우 박사, 그 다음 최규하 대통령이나 영화배우 김무생, 유진, 가수 서수남, 하춘화, 심수봉이나 이효리 이런 사람들도 다 양띠생이라고 합니다. 양띠생의 그 순한 이미지와는 달리 그 다소 그 잔인하고 간사하다고 알려진 그 위나라의 조조, 그 왕권 강화를 위해 처가까지 몰살시킨 그 폭군 이미지를 지닌 이방원도 양띠생이라고 하니 다소 뜻밖이라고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조조가 그 죄 없는 부친의 친구 가족을 몰살하고 하는 말이 그 내가 세상을 배신할지라도 세상이 나를 배신하게 하진 않겠다 하면서 그 자기 합리화를 했다고 합니다. 자, 양띠를 나타내는 이 미토의 특성을 한번 알아보기로 하죠. 이 미토 같은 경우에는 진술충미니까 고지가 되겠죠. 자, 고지로 여름의 시간들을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자, 그런 성향을 나타낸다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을 그 경험하고 또 철이 들어가지고 성숙미가 넘치는 것이 토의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고지 같은 경우에는 그 지혜가 넘쳐가지고 인생 무상과 정신적 세계를 추구하는 그 화개의 기운을 함께 가지는 자, 그런 특성을 가진다 보기도 합니다. 화개의 기운은 그 예술이나 종교 뭐 이런 쪽으로 재능을 나타내기도 하고 인생 무상의 기운을 느껴가지고 더러는 종교에 귀의하는 이도 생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태어난 시가 그 화개인 사람은 잠자리에서도 생각이 많아가지고 뒤척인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자, 양띠 분들한테 그 좋은 띠궁합은 토끼띠, 돼지띠, 말띠가 해당되겠고요. 양띠에게 좋지 않은 띠궁합으로는 쥐띠, 범띠가 됩니다. 양띠 분들한테 그 권장되는 자, 그런 직업으로는 의사나 약사, 기술자, 그다음 배우나 예술가, 직업 댄서나 종교가, 정밀공업이나 기술자, 가공업, 은행원 이런 직업들이 그 양띠생들한테 좋은 직업이라고 하니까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양띠 분들의 성정과 사주적 특성, 그다음 양띠를 나타내는 이 미토의 특성, 그 양띠 분들의 그 띠궁합, 직업 이런 순으로 알아봤습니다. 참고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